씨, 그리고 정보통 밀수왕 권상사 역의 조인성 씨, 이어서 성공을 꿈꾸는 밀수꾼 조춘자 역의 김혜수 씨, 그리고 해녀들의 리더 엄진숙 역의 염정아 씨, 밀수판의 야망을 갖게 되는 마피아 장도리 역의 박정민 씨, 그리고 군천 밀수바닥의 FBI 정보통 고옥분 역의 고민시 씨, 자, 다 함께 인사드리겠습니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네, 아, 좋습니다. 네, 착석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뒤에 마이크 있으시니까 착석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와, 난리가 났어요. 와, 여러분 다시 한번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와, 여러분 7월 26일을 기다리실 필요가 없이 이 자리에서 직접 만나보실 수 있는데, 아니 이게 실제로 뵈니까 뭔가 진짜 밀수가 뭔가 시작된 것 같은 그런 느낌이 들거든요. 먼저 우리 류승완 감독님부터 인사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저는 밀수를 연출한 류승완입니다. 이렇게 저희 영화 이제 첫 그 출항을 시작하는데 이렇게 많이 응원해 주러 오셔서 너무 감사드립니다. 감사합니다.
네, 반갑습니다. 자, 김종수 씨.
네, 영화 밀수에서 이장춘을 연기한 김종수입니다. 이렇게 많이 찾아주셔서 감사하고 더운 날, 더운 여름 건강히 나시기 바라겠습니다. 고맙습니다.
네, 고맙습니다. 조인성 씨.
네, 안녕하세요. 밀수에서 권상사 역할을 맡은 조인성입니다.
어머! 아니, 잠깐만요. 아니, 이 정도면 잠깐 일어나셔서 윙크 한번 좀 해주셔야 될 것 같아요. 조인성 씨. 윙크 한번. 네, 하트. 야, 역시, 네. 여러분, 보기만 해도 절로 탄성이 나오는 조인성 씨 만나보셨고요. 그래서 김혜수 씨.
네, 여러분 반갑습니다. 조춘자 연기한 김혜수입니다. 오늘 너무 날씨 더운데 이 실내 공기가 더 뜨거운 것 같아요. 많이 와주셔서 고맙습니다.
와! 김혜수 씨. 아니, 오늘 정말 어떤 블루카펫의 주인공 같은 그런 느낌이세요. 너무 멋있어요, 오늘 조춘자님.
조춘자는 그쪽에 계신 것 같아요.
네. 근데 저는 하춘자로 조금 힘을 줘봤고요. 자, 우리 염정아 씨 인사 부탁드립니다.
안녕하세요. 영화 밀수에서 엄진숙을 연기한 배우 염정아입니다. 반갑습니다.
너무 예쁘세요.
네, 오늘 자리 함께 해주셔서 너무너무 감사해요.
네, 염정아 씨 감사합니다. 자, 이어서 박정민 씨.
예, 안녕하세요. 밀수에서 장도리 연기한 박정민입니다.
와!
예, <laughs> 감사합니다.
박정민 씨 친구분들이 오신 것 같은 그런 느낌이에요.
예, 그런 느낌이에요.
네. <laughs>
많이 더운데 이렇게 좀 다닥다닥 붙어 앉아 계셔서 더 더우실 것 같은데 아무튼 이렇게 저희 보시겠다고 또 자리 잡고 봐주셔서 정말 감사드리고 성실한 답변 드리겠습니다. 고맙습니다.
네, 고맙습니다. 자, 이어서 고민시 씨.
네, 안녕하세요. 군천의 정보통 다방마당 고옥분을 연기한 고민시입니다. 반갑습니다.
와.
고민시 씨 팬분들도 이쪽에 많이 오셨거든요.
아, 네, 너무 감사합니다.
네.
<laughs> 올 여름 정말 더운데 저희 밀수가 아주 시원하게 날릴 수 있도록, 무더위를 날릴 수 있도록 통쾌하게 준비했습니다.
네. 자, 질문을 좀 읽어주시고 여기에 대한 답변을 한번 들어보도록 할게요.
네, 영화 속 캐릭터랑 실제 성격이랑 가장 비슷한 배우는?
아, 이거 진짜 궁금한데요.
외모는 저랑 조인성이 제일 닮은 것 같고요. <laughs> 죄송합니다.
<laughs> 네네.
그러니까 실제 성격으로 좀 다 안 닮은 것 같은데, 이렇게 사람들이. 예.
아, 그러면 정말 100% 준비된 연기력으로 그것을 커버하여서 만들어냈다.
예. 예, 그러니까 그 실제 모습하고 좀 많이, 그러니까 자기의 모습들이 좀 있긴 하겠지만, 근데 그 연기했던 것들과 좀 다들 달라요.
네.
예, 제가 경험한 거로는.
그러면 지금 여기 있는 배우들은 엄청난 연기력을 100% 발휘하여.
그렇죠. 그러니까 연기를 잘하니까, 예, 그 배우 생활을 하시는 거겠죠.
네.
예.
그렇죠. 지금 김종수 씨가 빵 터지셨는데, 김종수 씨가 생각하시기에 어떤 배역과,
네요.
아니, 전 그 정아 씨가 그 현장에서 또 이제 엄진숙 캐릭터가 또 리더이기도 하고 또 그러면서 이렇게 잘 살피고 또 해녀들 무리도 잘 꾸리고 해서 그런 점은 좀 닮지 않았나 이렇게 생각을 해요.
네.
아니, 저도 그 대답을 하려고 그랬는데, 근데 저기
<laughs> 늦었어요. 네.
늦었어요.
그 우리 연배우님이 그렇게 진숙처럼 진지함을 오래 못 가.
아, 그렇진 않죠. 되게 밝으신데.
진지하진 않죠.
예, 풀어지니까 그래 고민이 됐어요.
네, 진지하진 않죠. 하지만 이제 그런 책임감 이런 게 굉장히 있으시니까.
아, 사실 그 연기하시는 많은 분들께서 정말 배우로서 따르고 싶다고 생각하는 배우 중에 한 분이 바로 염정아 씨긴 하거든요.
아유, 감사합니다.
요즘 식혜요정으로 굉장히 활발한 활동 하시더라고요. 식혜요정으로.
아, 예.
예, 네. 그러니까 리더인 느낌이 우리 엄진숙과 좀 닮아있다. 우리 김종수 씨가 이렇게 대답을 해주셨고요. 조인성 씨가 생각하시기에 좀 비슷한, 네.
글쎄요, 각자 이 캐릭터에 맞게끔 이렇게 연기를 한 거라, 아마 보시는 관객들이 좀 재밌어 하지 않을까. 평소에 생각했던 저희 배우들의 각자의 이미지가 있을 텐데, 그걸 좀 파괴하고 저희가 요번에는 조금 새로운 모습으로 인사드리는 것 같아서 그 점을 포인트로 영화를 보셔도 참 재밌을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드네요.
영화를 보시면서 와, 내가 이게 알고 있었지만 이 캐릭터 정말 매력있다 이렇게 느끼신 캐릭터도 또 있으실 것 같아요. 조인성 씨.
아유, 그럼요.
네, 어떤 캐릭터가 좀, 네.
우리 밀수의 사랑 고민시 양. 민시는 사랑이에요, 밀수의.
네.
감사합니다.
밀수의 사랑 우리 고민시 씨. 그럼 고민시 씨가 봤을 때는 어떤 캐릭터가 조금 이거 다 좋은데 이 캐릭터 진짜 매력있다.
네. 저는 장도리를 연기한 우리 정민 오빠가 정말 매력적이라고 생각을 해서, 네.
아니요, 매력적. 예, 매력적인.
매력적인. 아, 지금 박정민 씨가 깜짝 놀랐어요.
<laughs>
아, 내가 비슷하다고? 장조리랑?
아니요.
이렇게. 예.
매력적인 캐릭터.
감사합니다.
와, 여기 정말 훈훈한 밀수의 팀워크를 지금 보시는 분들도 이렇게 정말 아주 미소 지으면서 보고 계신데요. 정말 매력 있는 캐릭터들이 이 밀수 영화에 등장하니까 7월 26일 함께 해주시고요. 두 분께서 읽어주시고 대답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배우분들에게 밀수란?
저는 밀수란 그 밀수의 현장이 생각나는데요. 아름답고 행복한 것. 네.
사실 그 영화 현장이 굉장히 치열하잖아요. 근데 그 안에서 아름다움과 행복이 있을 수 있다는 건 진짜 대단한 것 같아요.
저희 현장이 그랬었어요.
누구 때문에 제일 그랬나요?
염정아 씨 때문이죠.
그냥 저 때문이라고요?
네네.
<laughs> 예, 모두 함께 있는 게 그냥 무조건 행복하고, 예, 그냥 계속 같이 있고 싶은 그런 사람들이었어요. 모두가.
네네.
뜨거웠던 평생 꾸고 싶은 뜨거웠던 한여름 날의 꿈. 뭐 이런 거. 네.
와, 여러분 박수 한번 주세요. 와. 아니, 저는 약간 시인 김혜수 씨가 오신 줄 알았어요. 야, 거의 셰익스피어를 능가하는 지금 어떤 구절을. 세 번째로는요, 박정민, 고민시 씨께 우리 밀떡이 분들의 질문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읽어주시고 대답을 좀 부탁드릴게요.
예. 그 밀수 캐릭터들의 MBTI가 궁금하시다고.
옥분이 캐릭터는 LOV.
요새는 혈액형으로 안 하고
잠깐만요. 요거 저희가 예고편으로 한번 남겨야 될 것 같아서 우리 고민시 씨 다시 한번 부탁드려요. 지금 못 찍은 분들이 <laughs> 아, 조인성 씨 준비해 주시고요. LOV. <laughs> 자.
네, 옥분이의 MBTI는 LOV.
여러분 천재 고민시 씨에게 박수를. 네.
감사합니다.
아니, 저는 이걸 앞을 에로라고 들어가지고 이게 머니까 죄송합니다.
네.
예.
LOVE.
아, 지금 류승완 감독님은 LOV로 들었다고.
네.
그래, 에로 부인이라고 하는 줄 알고. 예.
아, 깜짝 놀라셨어요.
죄송합니다.
MBTI는? 아,
지금 혈액형들 말씀하시고 계세요.
춘자는 AB형일 것 같고, 춘자 AB형일 것 같고, 진숙은 O형?
네, 예.
O형.
O형일 것 같고, 네, 전 B형이고요.
네네.
박정민 A형이고요.
아, 네. 고민시 씨는?
종수 선배님 A형이고요.
네.
민씨는 B형.
B형일 것 같다. 아, 지금 정말 오랜만에 여러분 혈액형으로.
아니, 그게 클래식한 게 나쁜 것만은 아니에요.
네. 아, 여러분, 예.
아, 지금 김혜수 씨가, 김혜수 씨 뭐라고요? 이게 왜 지금 A형, B형으로 나오는지 이유를 설명해 주셨거든요.
이 모든 것이 70년대 감성이에요.
그래요, 여러분. 네. 그래요. 자, 저희가 여러분께 밀수왕을 뽑을 시간을 드릴 텐데, 밀수왕 어떻게 뽑느냐? 요즘 다크호스로 떠오르신 박정민 씨께서 유심히 좀 살펴보시면 좋을 것 같은데, 이행시를 해서 관객분 이행시로 세 분을 뽑아서 이 자리에서 여러분들을 만나뵐 수 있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할 텐데요. 자, 지금부터는 여러분들의 시간입니다.
밀고 들어온다.
밀!
수요일날 개봉하는 밀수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
우와! 조인성 씨, 지금 어떤가요? 와, 지금 저는
제가 더 사랑해요.
오,
네, 정말 사랑합니다.
축하드려요. 지금
최고예요, 최고. 최고.
와, 지금 배우분들께서 깜짝 놀라셨어요.
최고예요, 최고.
자, 나도 이 팬 이벤트에 함께하겠다 하시는 분 손 들어주시고요. 아, 자, 그러면 여기 두 번째, 여기 먼저 주셨던 두 번째 남자분에게
밀수하러
수,
수요일 개봉인 7월 26일에 밀수 보러 가겠습니다.
자, 우리 팬분도
밀수는 온 우주 통틀어서 수작이다.
수작이다. 여기 무대 앞쪽으로 잠시 대기해서 올라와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와, 아니 김혜수 씨 너무 놀랍지 않나요 지금?
저희 배우들의 센스가 너무 부끄러워지네요.
아니요, 그러니까
정말 너무너무 센스가 있으세요. 깜짝 놀랐어요.
그쵸? 자, 우리 세 분 혹시 무대 옆에서 다 나오셨을까요?
네.
와, 네, 이 현장! 네, 여러분, 정말 아름다운 현장입니다. 자, 먼저 자리에 준비된, 네. 자, 여러분들께서 굉장히, 네, 부러워하시지만, 네, 함께하는 마음으로, 와, 함께 해주시고요. 우리 박정민 씨께서 선물을, 네, 그리고 혹시 사진기를 가지고 오셨나요? 아, 핸드폰을 박수로 함께 다 같이 즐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와, 밀수팀 모두와 함께 남기는 이 뜻깊은 사진은 옆에 분들 모르시지만 같이 넘겨주시고요.
네, 이렇게 자리해 주셔서 감사하고요. 영화 즐겁게 관람해 주시기 바랍니다. 여러분들께 올 여름에 좋은 귀한 경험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들 보시기 좋으시라고 정말 매 장면, 이 영화에 담긴 모든 것에 우리 모두 정성을 쏟아부었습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은 즐겨주시기만 하면 됩니다. 아무튼 영화 기대해 주시고요. 건강히 올 여름 즐겁게 보내세요. 감사합니다.
아, 정말 진심 가득한 감독님의 인사 말씀이셨고요. 김종수 씨.
네, 이렇게 진짜 찾아주시고 응원해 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영화 밀수 시원하게 보시고 응원도 한번 시원하게 해주십시오. 고맙습니다.
네, 시원한 응원 함께 해주시고요. 조인성 씨.
네, 오늘 오시느라 너무나 감사하다는 말씀 드리고 싶고요. 다행히 오늘 하늘이 도와서 비가 안 내려서 또 덥긴 하지만 그래도 오시기는 좀 어렵지 않았을 것 같아서 좀 가벼운 마음이기도 합니다. 저희가 뜨거운 여름에 정말 뜨겁게 찍었던 영화인데요. 아마 영화를 보시면 시원한 영화적 쾌감을 느낄 수 있는 그런 영화가 되지 않을까 싶네요. 개봉하는 그날까지 많은 성원과 사랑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고맙습니다. 김혜수 씨.
네, 오늘 저희 밀수의 첫 번째 관객분들과 함께하는 행사인데요. 이렇게 가득 저희와 함께해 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밀수 관심 많이 가져주시고요. 또 응원해 주시고요. 그런 거 저희들에게 굉장히 큰 힘 됩니다. 오늘 와주신 모든 분들 감사드리고 또 기자분들도 오셨는데 감사드립니다. 다들 밀수와 함께해요.
네, 밀수와 함께 하도록 하겠습니다. 염정아 씨.
네, 오늘 여러분과 함께한 뭐 짧은 시간이었지만 너무나 행복했고 감사했습니다. 영화 밀수 많이 응원해주세요.
네, 고맙습니다. 자, 이어서 박정민 씨.
예, 이렇게 시사회에 참석한 것도 오랜만이고 많은 분들 앞에서 이렇게 이야기하는 것도 오랜만이라 많이 떨렸는데요. 예, 응원해 주셔서 감사드리고 예, 저희 영화 밀수 재밌으니까 여러분들 많은 관심 부탁드리겠습니다. 오늘 와주셔서 감사합니다.
네, 고맙습니다. 이어서 고민시 씨.
네, 이렇게 날씨 더운데 찾아와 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리고요. 저희뿐만 아니라 저희 영화에 나오는 모든 캐릭터분들 다 사랑해 주시면 진심으로 감사드리겠습니다. 올 여름은 밀수 있어!
와, 아, 지금 관객분들께서 화답을 해주셨습니다. 뭐라고요? 우와! 와!
감사합니다.
와! 지금 여러분들의 밀수 있어가 여기 계신 감독님과 배우분들께 엄청난 감동과 사랑을 전해주셨습니다. 염정아 씨, 그리고 고민시 씨, 조인성 씨, 김혜수 씨, 그리고 김종수 씨, 류승완 감독님까지 함께 단체로 조금만 붙어서 조금만 더 밀착해서 뒤에서, 네, 뒤쪽에서 저희가 인원이 많습니다. 그렇습니다. 자, 오른쪽부터 바라보시겠습니다. 오른쪽부터. 자, 오른쪽부터 한번 바라봐 주시겠어요? 오른쪽. 네, 오른쪽. 자, 7월 26일 밀수를 만나시죠. 자, 중앙 한번 바라봐 주시고요. 중앙 바라봐 주시겠습니다. 바라보시겠습니다. 이쪽 바라봐 주시고요.
자, 영화 밀수팀의 단체 포토 박정민 씨가 화이팅 외쳐주셨네요. 화이팅! 함께 화이팅! 영화를 첫 공개하는 날인 만큼 이 영화를 위해서 고생하신 배우분들을 빠뜨릴 수가 없는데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영화에서 만나볼 수 있는 우리의 배우분들을 더욱 소개를 드리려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자, 중앙으로 보시겠습니다. 중앙으로. 어서오세요. 너무 반갑습니다. 네네.
여러분, 밀수 많이 사랑해주세요. 저는 여기 해녀들 중에 한 명 양금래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억척이 역할을 맡은 주보비입니다. 찾아와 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우리 네네.
네, 안녕하십니까. 저는 영화에서 세관원 김수봉 역할을 맡은 <laughs> 안세호라고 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저는 똑순이 역으로 인사드리겠습니다. 박경혜입니다.
씨의 완전체입니다. 자, 오른쪽 바라보시고요. 든든합니다. 이분들 보니까 정말 영화가 더욱더 보고 싶어집니다. 네, 고맙습니다. 자, 이제 이분들을 저희가 다음 행사장으로 보내드려야 됩니다. 극장에서 인사를 드릴 텐데요. 한 분 한 분 또 극장에서 만나 뵙게 되길 바라고요. 7월 26일 이번 여름 여러분 밀수로 놀러 오시길 바랍니다. 필수! 자, 배우분들께서 함께 하시겠습니다. 고맙습니다. 배우분들 함께 하셨습니다. 네, 네, 고맙습니다. 자, 우리 마지막까지 남아서 팬분들에게 열화와 같은 사랑에 화답하는 배우 김혜수 씨, 그리고 고민.